반갑습니다. 잇템입니다. 오늘은 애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iOS 십육 점 이 베타 버전에서 아이폰 십사 프로의 에이오디가 디스플레이의 배경화면 및 알림이 표시되지 않도록 선택할 수 있는 새 옵션이 포함된다고 합니다. 애플이 설정에서 이 옵션을 추가하는 이유는 배터리 소모 때문인데요. 아무래도 배경화면이 없으면 배터리 소모가 좀 더 줄어들겠죠. 배경화면이 안 보이게 설정을 하면 안드로이드 폰과 동일하게 까만 바탕에 시계만 나와 있는 디자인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은 아이폰 십오에 관한 소식입니다. 애널리스트 밍치궈에 따르면 모든 아이폰 십오 모델에는 유에스비-C 타입 포트가 탑재가 되지만 아이폰 십오 프로 모델에는 더 빠른 속도의 유에스비 삼 점 이 또는 썬더볼트 쓰리 데이터 전송 속도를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. 아이폰 십오 일반 라인업은 현재 라이트닝 포트의 전송 속도와 동일한 유에스비 이 점 영 속도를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. 같은 유에스비-C 타입 포트를 탑재하지만 전송 속도에는 차이가 있겠네요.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엠 투 아이패드 프로의 국내 출시 시기에 관한 소식입니다. 엠 투 아이패드 프로는 십칠 일 오전 열 시에 사전 예약을 시작하고 십일월 삼십일경에 정식 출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에는 애플페이가 처음으로 국내에 상용화되는 날인데요. 앞으로 일 년 동안은 현대카드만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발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